동녘글밭 5월 13일 수요일. 윤석열은 알기나 할까요? 윤석열은 2019년 7월 25일에 검찰총장에 취임을 하였습니다. 여러 가지 의혹이 불거졌지만 끄떡하지 않는 윤석열이고 보면 2년의 임기는 다 채울 듯합니다. 그래서 윤석열을 두고 말들이 많습니다. 장모, 처와 관련된 의혹을 비롯하여 김학의 성접대 관련 의혹 등 너무나 많기 때문입니다. 검찰은 수사권과 기소권을 독점하고 그 막강한 힘을 이용하여 언론 방송을 장악합니다. 그 곁에서 확고한 자기 철학이 없는 언론과 방송은 그저 검찰의 자본에 기생하지요. 돌이켜보면 검찰의 몰상식, 비상식이 넘쳐납니다. 유전무죄요, 무전유죄의 중심에 서 있는 검찰입니다. 그래서 발전한 것이 유권무죄요, 무검유죄라는 말까지 생겼지요. 특히 달랑 표창장 하나로 정경심을 전격 구속했던 검찰은 윤석열의 검찰로 굳어졌습니다. 그 후 조국 죽이기를 무리하게 감행했던 검찰은 그 민낯을 다 드러낸 셈입니다. 그래서 떠도는 말이 검사는 죽이는 수사로 이름을 얻고 덮는 수사로 돈을 얻는다지요. 지금까지의 검찰을 있는 그대로 제대로 표현한 말입니다. 이것보다 딱 맞는 말을 찾을 수 없을 정도이지요. 시대의 흐름은 더 이상 이런 윤석열의 검찰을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. 어제의 검찰에서 오늘의 검찰까지는 어쩔 수 없을지 모르지만 내일의 검찰은 안 됩니다. 윤석열을 총장으로 임명한 문재인의 답답함은 문재인만의 답답함이 아닙니다. 그것은 분명 무지렁이 백성들의 답답함입니다. 어쩌지 못하는 문재인 대통령의 성정으로 볼 때 그 2년의 임기는 윤석열의 몫입니다. 하지만 채우든 채우지 못하든 그 책임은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. 백성들은 끝까지 그 책임을 물어 내일의 검찰로 바르게 잡아 나갈 것을 원할 테니까요.
모든 일에는 매듭이 있습니다. 모든 일에는 변곡점이 있게 마련입니다. 바로 그것은 경계이기도 하지요. 순간순간에 서 있는 나는 오늘에서 내일을 잉태하는 것입니다. 시대와 역사의 흐름에 또 밀려가는 윤석열의 모습을 어렵지 않게 그릴 수 있습니다. 그것은 마치 자신이 선택했던 윤석열의 검찰 모습과 다르지 않습니다. 자신을 역사의 제물로 바쳐 죽어도 죽지 않는 삶을 살 수 있건만 상황은 그 반대입니다. 살아도 사는 것이 아닌 삶을 살아볼 테면 실컷 살아보라고 내버려둘 수밖에요. 이것이 민심인 것을 윤석열은 알기나 할까요? 피식 웃으며 수요일 새벽은 어느덧 성큼 성큼 아침을 건넙니다. 오늘도 고맙습니다. 정말 고마워요.